자, 얘 그래프 그리래. 자, 이거 이렇게 써있으면 안 돼. 그럼 얘 분리할 줄 알아야 돼. 여기 진수에 여기 곱하기가 숨어 있잖아. 그죠? 그럼 얘는 덧셈으로 분리해야 돼. 로그 2의 4 더하기 로그 2의 x 빼기 1이 돼. 근데 이거 얼마죠? 2의 제곱이니까 2가 되지, 이거. 2는 여기다 더하기라고 쓸 거야, 나는 그냥. 앞에도 안 적고. 로그 2의 x 빼기 1 더하기 2라고 말할 수 있겠지. 그러면 기본 그래프는 원래 뭐였겠어? 로그 2의 x의 그래프였겠지. 이것을 x축 방향으로 얼마만큼? 1만큼이겠죠. 반대로 y축으로는 2만큼 평행 이동한 그래프야. 이것을 이 상태에 놓고는 절대로 이게 나올 수가 없어. 분리 못하면 틀리겠지. 그러면 얘 증가함수 원래 이렇게 갔을 거 아니야. 점근선이 x는 0이었다고. 그죠? 맞지? 점근선도 따지라고. X는 0이라고. 근데 x는 1로 가겠지? X는 1이라는 선으로 바뀌어. 그 형태는 바뀌지 않아. 그렇지? 형태가 바뀌는 건 아니라고. 맞아? 그러니까 똑같이 위로 올라가서 그리면 돼. 이 그래프야. 여기까지 됐어요? 근데 우리가 특징적인 점을 말하면 아까 우리가 뭐 했어? 이렇게 했을 때 1,0을 지난다는 건 기억하고 있지? 반드시 어떤 점을 지났어? 1,0을 지난다는 거 기억나지? 그럼 1,0은 어디로 갈까? 얘도 이 영향을 받겠지? 여기다 1 더해야 돼. 1만큼 갔으니까. 2가 될 거고 0에다 2 더해줘야 돼. 2,2라는 점을 지나겠지? 2,2면 여기가 2라고 하면 여기를 반드시 2라고 말해야 돼. 그렇지? 이렇게 표시만 해주면 돼. 뭔 말 이해됐어? 그러면 니네 이 그래프를 그릴 줄 안다면 아까 말했던 뭐 정의역, 점근선 다 말할 수 있지? 정의역은 뭐겠어? X가 이게 뭐라고 했어? X는 1이라고 했잖아. 1보다 크다가 되겠지? 맞아요? 이해됐냐? 점근선은 뭐라고 해? X는 1이라고 말할 수 있겠지? X는 1이라고 말할 수 있겠지? 근데 이거를 이렇게 못 바꿔 얘가. 그럼 틀리겠지? 그래프 자체를 모르고 있으니 말할 수가 없잖아. 무슨 말 이해돼? 만약에 얘 위에 있는 점 예를 들면 1, 1, 아 여기면 안 되겠네. 예를 들면 뭐 2, 1이니까 2를 지나는 점 어디로 가냐 물어보면 이걸 알아야 될 거 아니야. 그렇지? 무슨 말 이해돼? 얘 위에 있는 점이 2, 얘 위에 있는 점이 아이씨 뭐라 그래. 아무튼 평행이동도 뭘 알아야 아무튼 구할 수 있잖아. 아무튼 예를 들면 뭔 말 이해됐어? 이런 내용도 알아야 뭔가 다른 좌표도 이용할 수 있을 거고. 그렇지? 이해되냐? 기본이라고 보는 거야. 이런 식들을 이렇게 바꾸어서 이런 내용이라는 걸 파악하지 못하면 문제 못 푸는 문제들이 많아질 거라는 거야. 뭔 말 이해됐지? 자, 2번으로 넘어가. 자, 얘는 어떻게 할 거냐? 절대값이 나와서 갑자기.
이런 절대값이 나오면 선생님이 기본적으로 뭐라고 했어? 식을 일단 분리해줘야 한다고 얘기했죠? 이 안의 식이 0이 되는 값이 몇이야? x가 0이야. 맞아? 그럼 식은 두 가지로 바뀌어. x가 0 이상일 때와 x가 0보다 작을 때. x가 0 이상이면 얘가 뭘로 바뀌냐? 그냥 x로 나오지. 그럼 식은 뭐야? 로그 3의 x야. 맞잖아. x가 0보다 작으면 얘가 뭘로 바뀌냐? 마x로 바뀌겠죠. 그죠? 부호가 반대로 나올 거 아니야. 로그 3의 마x. 이렇게 쓰면 안 되고 가로는 쳐줘야 되겠지. 그렇지? 이거 만약에 fx라고 하면 우리는 이렇게 쓸 수도 있어야 돼. 이렇게. 맞아요? 그럼 우리는 선을 몇 개 그려야 돼? 두 개의 선을 그려야 되는 거지? 그냥. 근데 어떻게 그려? 이 범위를 이 선, 이 범위는 이 선을 그리면 되는 거지. 좋아. 얘부터 그릴 거야. 이거 뭐야? 증가함수죠? 얘 원래 이렇게 그려. 이렇게 그려. 근데 x가 0 이상이래. 오, 맞잖아. 그냥 이 선이야. 맞아, 안 맞아? 0과 만나는 점은 없지만 이렇게 그리는 거 맞잖아. x가 0일 때, 그리고 0보다 클 때니까 오른쪽에 그리라는 거니까 이거 맞잖아. 그지? 다음. 얘는 뭐죠? 원래 그래프가 뭐였어? 로그 3의 x였을 거 아니야. 근데 이 x가 지금 뭘로 바뀌었어? 마x로 바뀌었단 말이야. 그럼 무슨 축 대칭 이동한 거야? y 대칭 이동한 거지? 얘가 누구라고? 얘라고. 얘를 y 대칭하면 접어버리면 되잖아, 이쪽으로. 그렇지? 이렇게 그려지겠네? 이 선은. x가 0보다 작을 때. 맞잖아. 이게 이 그래프야. 그만 이해됐어? 그럼 하나 물어볼게. 이거 만약에 정의역 물어봤다고 해봐. 이 식의 정의역은? 하고 물어봤어. 그럼 뭐라고 말할래? 아니죠. 틀렸는데? 뭐가 답일까? 야, 음수 있어. x가 0일 때 있냐? 없지? 이거 x하고 0하고 맞나 안 맞나? 안 만나잖아. 양수는 존재하지? 아, 그러면 정의역은 x는 0이 아닌 건 다 되잖아. 그지? 이거인 모든 실수. 이게 정의역이야. 뭘로 판단해? 순수 이거 보면 바로 판단 못해. 그림이 그려졌으니까 판단하는 것이지. 맞아요? X bar x가 0이 아닌 모든 실수. 이게 정의역이야. 점근선은 뭐니? 그러면 이 그래프의 점근선. 어디에 가까워져? 이거 y축에 가까워지지, 얘도. 얘도 y축에 가까워지는 거지. 그럼 뭐야, 점근선은? X는 0이 되겠네. 지금 물어보진 않았지만 물어본다면 이것도 대답할 수가 있어. 그림이 확정 지어지면. 맞아, 안 맞아? 이해되셨냐? 그래프가 얼마나 중요한지 이해됐어요?
그럼 시험 볼 때는 이게 물어볼 수 있잖아. 로그 3에 절대값 x 빼기 3. 그럼 우리 뭐부터 그랬겠어? y는 로그 3의 절대값 x를 먼저 그랬겠지? 이걸 먼저 그랬겠지? 이것을 뭐 한 거야? x축으로 3만큼 평행 이동했겠지? 그럼 이 그래프를 꽉 잡아가지고 오른쪽으로 3칸을 이동했단 말이야. 그렇지? 그럼 뭐가 되겠냐? 이 선이 기준선이 아니고 x는 3이라는 선이 기준선이 되겠지? 그리고 얘가 형태는 바뀌지 않으니까 이렇게 그려지겠지? 그럼 정의역은 뭐가 돼 또? x는 3이 아닌 모든 실수가 되겠죠? 점근선은 또 뭐겠어? x는 3이 되겠지? 그렇게 이해를 하는 연습을 하셔야 된다는 얘기지. 물론 아는 사람도 있겠고 모르는 사람도 있겠고. 뭔 말 이해됐어? 오케이? 자, 다음.